무튼 그래서 영상을 다 촬영하고 오늘은 이렇게 포토리 니트 제품을 착용을 했어요. 이거 굉장히 만족하는 니트고 other 컬러도 있긴 한데 저는 이 네이비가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착용하고 바지도 포토리 제품을 착용을 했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둘 다. 만족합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 볼게요.
그걸 누가 모르냐? 돌멩이 갖다 놨어?
성격 봐. <laughs> 아메리카노. 어디를 가면 좋을까?
여기서? 배고파? 밥 언제 먹었어?
나 밥을 12시에 먹었나?
YONGHOON아 밀어도 돼?
뭐라고?
오늘 왜 손에 안 넣어?
YONGHOON아 밀어도 돼?
되겠니?
성질머리 봐. YONGHOON아 어디야?
어? 또 찍었어?
여기가 노르웨이라고?
이제
하는 거야?
그냥 뭐 일이 많은 거지 뭐.
맞아요. 일이 많은 거예요.
아, 일이야? 약속이 아니라?
나는 달력에 보면 점이 다 비어 있거든. 점이 없어. 현충일 이런 거밖에 없어.
친구가 별로 없긴 한데.
11일 교육일 방.
친구가 별로 없긴 하지 나.
저 다 회사예요.
<laughs> 깨라.
귀엽잖아.
깨라.
몇 개라고?
쫙. 자기가 그건 지리김인 거 아이가?
아, 뭐야?
<laughs> 아, 야, 육회를 그렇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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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나 육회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어. <laughs>
금요일 밤 출발이야. 여행.
한진 생일 파티 언제 하는데?
아, 너무 힘들다. 무슨 아침부터 이렇게 냉면을 먹니 너는.
너무 좋지 않아?
아니, 나는 해장을 안 한단 말이지.
뭐?
나 해장하면 더 토할 것 같아. 오늘 비가 온다고 하네요. 날씨가 굉장히 꾸무리합니다. 오늘은 아침에 편집 다 하고, 친구랑 어제 좀 놀다가 집에 들어와서 자고 냉면 먹고 하다가 약속이 원래 한 2주 전부터 생긴 게 있었던 게 있어가지고 또 오늘 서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 옷은 다 포터리 제품인데 어제 같이 똑같이 입었던 바지를 착용을 하고 위에는 폴로 니트를 착용을 했어요. 얘는 굉장히 또 립부분이 예쁘게 잡혀서 좋아하는 옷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카라 부분도 굉장히 또 약간 보면 이런 식으로 잡혀 있어요. 이게 원래는 이렇게 잠그면은 딱 얘가 보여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숨겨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또 이렇게 또 박수를 치죠. 이런 부분이 참 하나 사소한 디테일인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게. 오늘 이렇게 해서 나가볼게요. 여튼 오늘은 이렇게 다 착용을 하고 친구 집으로 놀러 가보겠습니다. 머리를 또 잘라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별관. 곱창이 오랜만에 먹는다.
여기 나 안 먹어봤거든?
아, 진짜?
대박.
네. 내 미래 같아. 메르시에서 올 것 같다고.
Merci beaucoup.
메르시에서 팔찌 안 살지 않으면 다행이야.
메르시에서 올 것 같다고 했거든.
메르시 팔찌 팔찌일 줄 알았어 나는.
팔찌?
메르시 팔찌 그 아, 그래?
니는 메르시 아니야? 얘는 영국에 살고 형은 메르시에 살아.
벨라?
아, 그래?
어.
사야 되는데.
아, 진짜 잘 나온다. 곱창이 더 맛있어 보여.
오늘 여기서 10만 넘게 나오겠는데?
야!
야, 우리 만나서 돈이 아까워?
아이, 뭐 썩 아깝지 않지 않은 건 아니지.
아깝지 않지 않은 건 아니지.
야, 한국말 맞아?
<laughs>
알아서 들어. 사람이 너무 많네. 목포 세발낙지 산낙지. 낙지다.
네, 저거 찍었어야 되는데. 야, 너가 좀 해라.
뭘 찍어?
너 아무것도 안 하니까.
<laughs>
인플루언서 아니면 서러워서 살겠니?
대표 같아. <laughs> 알이다 알. 대단하다면서.
아니, 나 내 나의 혼자 부딪히고 혼자 욕하고.
그러게 예쁘게 사네. 개빡친다.
형, 이렇게 식물을 키우는 게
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고 어제 옷을 하나만 입고 갔더니 이렇게 좀 많이 춥더라고요. 이제 날씨가 추워질 건 아닌데 비가 그저께 와가지고 조금 추운 것 같아서 오늘은 티셔츠 입고 셔츠를 하나 걸치려고 합니다. 이너로 포토리의 컴포트 티셔츠를 착용했고 그리고 그 위에 와이드 셔츠를 착용을 했습니다. 얘는 지금 평소에 착용하는 컴포트 셔츠보다 조금 더 와이드하게 나와서 편안하게 이렇게 아우터로 걸치는 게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 바지도 포토리 제품인데 이렇게 wide one washed wide 데님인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사이즈가 저한테 조금 큰 사이즈인데 얘를 나중에 한번 세탁을 하게 되면 분명히 줄어들 걸 알기 때문에 3 사이즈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굉장히 되게 딱 핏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게 나와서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시계 낫겠구나. 아, 시계 또 안 가네. 아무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오늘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 오늘은 완전 캐주얼하죠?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10년 전에 거의 신던 슈퍼스타예요. 이게 요즘 유행을 또 한다고 하길래 할머니 집에 농사 할 때 신으려고 놔뒀던 신발을 엄마한테 <laughs> 들고 나오라고 해가지고 택배로 받았습니다.
밥 먹고 맥도날드 커피 마시러 왔어요. 오늘이랑 어제 약간 데자뷰 같은데 점심은 돈가스 먹고 <laughs> 또 토마토랑 닭가슴살 먹어요. 뭔 의미가 있을까? 쭉. 지금 제가 이걸 한 5번째인가? 추출을 하고 다시 넣고 다시 하고 하는 중인데 미쳐버릴 것 같아요. 제가 실수가 계속 나오니까 매번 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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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SD 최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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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뭐 최종 최종 이렇게 되는 거, MP4 되는 거죠. 날씨 좋은데 월요일이라니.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어제 열심히 편집을 해가지고 업로드를 하고 하루 만에 그걸 다 했어요. 원래는 약간 스킵을 하고 그냥 한번 이번 주는 좀 올리기 힘들 것 같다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냥 술 기운에 빨리빨리 편집을 해버렸죠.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또 포터리 제품을 착용을 해봤어요. 위에는 크루넥 니트고요. 저번에 매번 입었던 네이비 other color gray 색상입니다. 얘도 너무 예쁘긴 한데 저는 네이비를 주로 많이 입었죠. 워낙 어두운 색깔을 좋아하다 보니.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밝게 착용하고 싶어가지고 이 그레이 색상을 착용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바지도 포터리 제품인데 얘는 one washed wide denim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이걸 세탁을 해가지고 만든 옷이라서 조금 물 빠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선택을 해봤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착용하고 출근을 해볼게요.
집엔 들어왔는데 제가 최근에 유니클로에서 구매한 게 있어가지고 뜯어보려고 해요. 감사제라서 이런 거 주네요. 필요도 없는. 하지만 주면 고마운. 무튼 티셔츠 하나랑 이게 뭐지? 유니클로 U? 그 티셔츠 하나랑 마르니 이번에 했던 거 중에서 친구가 그때 입어가지고 괜찮았던 바지가 있어서 그걸 사봤습니다. 사이즈가 저는 이거 라지로 맞나? 그런데 맞을까요? 저 원래 반바지 안 입는데 일단 입어보려고요. 이렇게 에어포스 신고 이렇게 나가볼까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말지. 어제도 술 먹고 오늘도 술 먹고.
아, 뭐 그럼 또 뭘 마시는 거야 지금?
사람이니? 따라봐라.
뭐 마실래? 소맥 마실래? 소주 마실래?
소맥. 첫 잔은 소맥이지. 소주 비율이 너무 많은가?
카톡을 봐.
알았어.
얼마 안 돼.
오징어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나 다 7시 오나 숙취가 심한 건 똑같잖아. 아, 어제가 그래도 오케이 하고 내가 30분.
휴.
그래서 뽑으면 날 때 더 약하게 나서 계속 계속 넣으려면 나중에
겨우 쏟았네.
야, 29cm.
처럼 파야지 뭐. 돼지들 있잖아, 돼지들.
니? 나? 얘?
아, 전부 다.
아니, 돼지들 방은 우리 셋이잖아.
우리 집잖아. 어. 오늘부터 계속 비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하지? 뭘 입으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비가 그렇게 많이 올 것 같지 않아서 아무튼 오늘은 저번 며칠 전에 샀던 유니클로 티셔츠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유니클로 U 제품이에요. 12,900원짜리인데 이제 터치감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부분이 되게 좁게 나와서 그냥 레이어드 했을 때 그냥 괜찮은 티셔츠, 그냥 단품으로 입었을 때는 그렇게 예쁜 듯한 느낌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기장이 조금 길게 나와서 레이어드 할 때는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막 이렇게 막 바지를 위에 티를 입었는데 여기가 쪼이는 느낌? 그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좀 아쉽달까? 나중에 또 다른 거 사면 되죠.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라돈을 끼는 이유는 아우레가시를 입을 생각이니까 라돈을 착용을 했습니다. 위에는 스트링 라이더 그 이름을 가진 아우레가시 자켓이고, 날씨가 조금 쌀쌀한 것 같더라고. 23도, 최저는 14도 정도 되는 날씨라서 또 사무실에 앉아있으면 추울 것 같아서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최근에 아우레가시 사고 싶은 게 몇 개 있었는데 참고 있어요. 막 그때 저번에 착용했던 무슨 슈렁큰 폴로 집업? 집업 폴로? 그것도 있긴 한데 돈 아껴야죠. <laughs> 바지는 매번 착용하는 코스 wide leg trouser입니다. 지금은 못 구해요. 지금은 이제 나오지 않는 바지인 것 같고, 이렇게 착용을 하고 출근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기 있는지도 모르겠으면 고생이네요. 추워서 입었는데 생각보다 덥네요. 어우. 여기는 아메리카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차를 커피 같은 걸 시켰는데 가격이 세요. 8,000원. 아, 7,000원이구나. 어쩔 수 없어. 씨. 된장 냄새가 되게 좋네요. 집에 재료가 이렇게 많다고? 보이긴 하는데 적진 않네. 베티까지 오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대단하다. 한 시간도 안 걸렸잖아, 이거 다.
그러게 조용해야.
혼자 다 해가지고.
같이 하자 했을 때 말 듣지. 좋게.
마녀고 뭐고 때려치우고 집에 가고 싶은 마음. 신당에는 그게 없어?
시간이 없어. 동대문에
아, 동대문이라 여기? 아니, 나도 없더라.
강변에 있잖아, 건대랑.
강변 있고 건대에도 있지. 근데 잘 안 가긴 해. 베티는 어디 있을까? 야, 이제 로봇이 세워주나?
사람이 필요 없는 세상이 됐어.
그러니까 사람이 필요 없는 세상이고. 결국 게임
2,500원밖에 안 해.
부자고. 치즈? 치즈 이거겠네. 못범, 맛밤. 이거 알지?
되게 놀란 듯이 쳐다보는데?
아, 그래? 세상 좋노.
안전을 생각하는 금호타이어가 비상대피로를 알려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영화 관람을 위하여 상영관의 위치 및 출구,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성품.